자연을 품은 건강한 이야기. 우리는 청정바다에서 전복을, 좋은 땅에서 홍삼을 품었습니다. 사랑을 품다. 전복에 홍삼에 바다의 보물, 전복 이야기. 임금에게 바치는 진상품에 빠지지 않았던 전복. 우리는 대한민국 청정바다 완도에서 만났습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아르기닌, 타우린 등 동의보감, 자산어보에도 그 효능이 입증된 전복의 뛰어난 영양. 백 퍼센트 완도산 전복 사용. 우리는 현대인의 건강 증진을 위해 귀한 전복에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흙 속의 진주, 홍삼 이야기. 우리는 질 좋은 토양에서 오랜 시간 정성을 키웁니다. 사포닌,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단백질 등 오랜 시간 우리와 함께한 오 년근 이상의 백 퍼센트 국내산 홍삼 사용. 우리는 전복과 홍삼을 까다로운 제조 공정을 통해 정직하게 담았습니다. 홍삼 효소 추출액 팔십일 점 오 퍼센트. 전복과 홍삼의 만남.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습니다. 진심과 정성을 담았습니다. 하루 한 포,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전복에 홍삼에.